안녕하세요. 맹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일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글 읽으면서 정말 제 얘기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 글의 한 예가 정말 제가 하는 행동이랑 너무 똑같더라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the tendency, 경향인데요. 어떤 경향이냐면 한 구매가 이끄는 거예요. 또 다른 구매로 이끄는 그 경향은 has a name, 이름이 있습니다. 뭐 어떤 이름을 갖고 있냐면 Diderot effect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대요. 자, 여기 문장 구조 조금만 볼게요. 제가 여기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 두 개의 슬래시 이렇게 또 쳐놨거든요. 그 이유가 있어요. 주어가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핵심 주어는 tendency. 이게 핵심 주어고 그러다 보니까 has 이렇게 동사 여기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tendency를 수식하는 게 여기 to lead, 제가 이렇게 화살표 쳐놓은 to lead가 tendency를 수식하는 형용사고요. 그럼 요 사이에 있는 for one purchase는 뭐냐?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to부정사의 주체가 문장에 나와 있지 않을 경우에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써놓게 된 거고 그래서 해석할 때 제가 한 구매가 이끄는 경향 이렇게 one purchase를 주어 취급해서 해석한 거거든요. 그래, 그랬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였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걸 좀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another one, 여기서 another one의 one이 지칭하는 건 purchase. 넘어갈게요. 이 Diderot effect는요, 설명한다고 해요. 뭐를? that절을. 자, 새로운 소유물을, 새로운 물건을 소유하는 것은 종종 이끕니다. 소용돌이를, 뭐의 소용돌이? 소비에 대한 소용돌이를. 근데 그 소비가 어떤 거냐면요. leads to additional purchase. 추가적인 구매로 이끄는 소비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내더라. 어떤 걸 하나 획득했더니 그 획득한 걸로 인해서 다른 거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이런 거. 자, 문법적인 구조는요. 여기 이렇게 that절에 동명사 주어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사도 create 단수 동사 썼더라. 그 다음에 that 이하가요. 여기 consumption 수식하는 주격관계 대명사절이에요. consumption 단수 명사 쓰여진 거니까 여기 또 이렇게 단수 동사 써있다라는 거 좀 체크하실게요. 자, we can spot this pattern everywhere. 자, 우리는요, 이 패턴을 어디서든지 찾을 수가 있어요. We, 아, 이제 얘가 나와요. 특히 이 예가 정말 제 마음속에 탁 와닿는 그런 예였거든요. 자, you buy a dress. 당신이 드레스를 산대요. 그리고 have to get new shoes. 새로운 신발을 사야 하고요. 그 다음에 earrings to match. 매치하기 위해서 또 귀걸이도 사고요. 이렇게 옷을 하나 샀더니 거기에 맞는 신발, 이어링 이런 것들을 막 사게 되더라. 이런 이야기. 자, you buy a toy. 또 당신은요, 인형을 산대요. For your child. 당신의 아이를 위해서. 그리고 나서 곧 알게 될 거예요. 당신 자신이 구매하는 것을 뭘 구매하냐면 all of the accessories. 다른 모든 액세서리들. 어떤 액세서리냐면 go with it. 그것과 어울리는 다른 액세서리를 사는 당신을 발견하게 될 거야. toy에 어울리는. 자, 문장 구조 조금만 볼게요. 이 and 뒤에요. find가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 말은 여기 뒤에 나온 your purchase, yourself는 목적어라는 건 여기 주어가 you이기 때문에 목적어와 동일한 인물을 쓸 때 재귀대명사 쓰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yourself, you가 아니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수식하는 그 자리 우리 목보라고 하는데 목보 자리에 이렇게 현재 분사 써져 있는 것까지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accessories 뒤에 that go with it 주격 관계 대명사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선행사가 복수니까 복수 동사 쓰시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it은 toy를 지칭하는 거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it's a chain reaction of purchases. 이것은요, 구매에 대한 연쇄 반응이래요. Many human behaviors follow this cycle. 많은 인간들은요, 이 사이클을 따른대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자, you often decide. 당신은요, 종종 결정한대요. What to do next. 다음에 뭘 해야 할지. 네, 뭘 근거에서, 뭘 기반해서 하는 거냐면요. Based on what you have just finished doing. 당신이 방금 했던 것을 방금 마쳤던 것에 기반해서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를 결정한대요. 자, 또 다른 예시가 나옵니다. Going to the bathroom. 자, 화장실을 가는 것이요. 화장실 가는 것도 또 뭔가 연쇄 반응을 이끌어내나 봐요. 자, 이렇게 화장실을 가는 것이 leads to washing and drying your hands. 당신의 손을 씻고 말리게 한대요. 그런 것들로 이끈대요. 당연한 거잖아요. 자, 그리고 그것이 자, 이 앞에 나와 있는 것들 이야기하는 거죠. 화장실 가서 손 닦고 말리고 했던 이것이 reminds you, 당신을 상기시킨대요. 뭘 상기시키냐면 that you need to put the dirty towels in the laundry. 자, 당신이 썼던 그 더러운 수건을요, 세탁실에다 갖다 집어넣어야지 하고 상기시키게 한대요. 그래서 you add laundry detergent. 당신이 그 세탁 세제를 더 이렇게 추가하도록 한대요. 어디에 추가하는 거냐면 to the shopping list. 쇼핑 리스트에다가. 그리고 and so on, 기타 등등 다른 일들이 더 벌어지더라. 화장실 한번 갔는데 세탁 세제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자, no behavior happens in isolation. 어떠한 행동도요, 그냥 고립되게 발생하지는 않는다. 자, 여기 잠깐 보시면 문장의 맨 초입에 이렇게 부정어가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부정어가 나왔으면 여러분 동사에다가 부정의 의미를 넣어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행동도 고립되게 발생하진 않는다라고 해석하게 된 거죠. 자, each action, 각각의 행동은요, becomes a cue, 힌트가 되게 된대요. 단서가 어떤 단서냐면 triggers the next behavior, 다음 행동을 야기하는, 유발하는 그러한 힌트가 되더라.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문법적인 구조는 each 뒤에 이렇게 단수 명사 썼다라는 거, 그리고 반드시 단수 동사로 써주어야 한다라는 거. 혹시라도 얘가 다르게 each 쓰고 바로 액션 쓰지 않고 전치사를 낀다면 each of the actions 이렇게 여기에는 복수 명사로 들어가거든요. 그렇지만 동사는 여전히 becomes 삼 인칭 단수 동사 써야 하는 것까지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각각의 행동이 그 다음 행동을 유발하는 힌트가 되더라. 그래서 뭔가 하나의 행동을 하면 그것과 연관된, 연관된 연쇄 행동들이 막 이어져 나오더라 하는 그런 글의 내용이었습니다.